안녕하세요. 수프라TV의 최대리입니다. 오늘 영상도 현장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수프라TV 현장 스케치 코너입니다. 앞으로 다양한 영상들과 그 현장에 설치된 제품의 불조절 영상, 실제 고객님의 사용 후기도 함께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그럼 현장 소개하러 가보실까요? 이번 현장 스케치는 완주 현장의 단층 평슬라브 현장입니다. 고객님께서 유튜브 보시고 직접 방문하셔서 제품 결정하셨습니다. 코너에 설치 예정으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휘디스 제품으로 선택하셨습니다. 휘디스 제품은 수직형 벽난로로 상부가 세모난 디자인으로 코너에 두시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휘디스는 강력한 복사열과 대류열을 동시에 발산하는 복합 방식의 철판 벽난로 제품입니다. 불 조절은 하단에 좌우로 움직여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며 그을음을 막아주는 클린 윈도우 시스템이 장착되어 깨끗하고 선명한 불꽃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벽난로 상부에는 자연석 soapstone이 치장되고 그 위에 커피잔을 데울 수 있는 디시 워머 공간이 있습니다. 최고급 사양 벽난로에만 적용되는 3중 잠금 장치는 유리 도어를 세 곳에서 잡아주므로 밀폐력이 뛰어납니다. 하부에는 장작을 보관할 수 있어 인테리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설치된 사진을 보니 코너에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실내 인테리어와 정말 잘 어울리네요. 한층 더 세련된 느낌을 주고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내주죠. 자, 그럼 설치 후 시연 영상 보러 가실까요? 이번 영상은 특별하게 고객님이 출연하셨습니다. 직접 점화하시고 불 조절이 잘 되는지 확인하셨습니다. 이렇게 장가지 위에 올려둔 착화제에 불을 지펴줍니다. 대부분 불 지피기가 어렵고 사용하기 불편하다고 저희 제품으로 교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점화하시고 쉽고 간편하게 불 조절을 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다음은 불 조절 영상입니다. 하단의 좌측은 그을음을 막아주는 클린 윈도우 시스템이 장착되었고 우측엔 불 조절 장치가 있습니다. 굉장히 불 조절이 잘 되고 있죠. 영상으로만 보아도 따뜻함이 물씬 전해지네요. 자, 한 번 더 고객님께서 불 조절을 하십니다. 클린 윈도우 시스템과 불 조절 장치를 모두 닫았습니다. 불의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다시 모든 공기주입구 장치를 다 열었습니다. 자, 그럼 고객님의 실제 후기 보러 가실까요?
고객님께서 직접 홈페이지에 올려주신 후기 사진들을 보니 따뜻하게 겨울을 잘 보내시는 것 같아 마음이 뿌듯합니다. 코너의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제품을 보시는 고객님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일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